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어, 오늘 제가 <laughs> 어, 볼일을 보러 가다가 아, 도로에 그 가로수를 보고 어, 영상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어, 가로수명은 그 마가목입니다. 우리 강원도 쪽에는 마가목을 많이 재배를 하는데요. 어, 이 마가목의 그 특성은 이제 그 뭐 감상 포인트라고 할까요? 어, 마가목은 그 빨간 열매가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가을 되면 아주 아주 보기 좋죠. 단, 그 단풍도 물론 이쁘지만, 아, <laughs> 열매가 아주 보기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로수를 우리 강원도 쪽에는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강원, 가로수를 보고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가목은, 어, 다 좋은데 이 맹아력이 좀 뛰어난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요게 아마도 한 이, 삼 년은 됐을 것 같습니다. 심은 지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 맹아들이 이렇게 많이들 튀어나오죠. 얘를 제거를 잘 해줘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요렇게 잔가지들, 요런 애들을 이렇게 제거를 반드시 해줘야 되는데요. 요게 이제 관리 포인트입니다. 마가목은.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 주간에서 바짝 잘라야 요 눈이 자마가 숨어 있겠죠. 옆에 이 자마들이 튀어나오지 못하도록 요 부위를, 요 부위를 바짝 가위로 잘라 주셔야, 그리고 가지 분지를, 분지를 한 일 미터급에서 분지를 이렇게 시켰는데요. 가급적이면 이렇게 위로 하늘로 쭉 올라가도록 유도를 해야 되겠죠. 가로수니까. 그래서 그 차량이 운행하는데 그 불필요하지 않도록, 어, 옆으로 나오는 가지들을 제거를 해서, 어, 하면은 참 예쁜데요. 여기도 보시면 지금 열매들이 지금, 어, 작년에 맺혔던 열매들이 이제 요건데요. 어, 겨울에 다 얼었네요. 그래서 요 열매가 아주 아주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나무가 건강한 상태입니다. 이 색깔 보시면 눈이 아주 발달이 잘 돼 있죠. 이렇게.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필요 없는 가지들, 안으로 들어가는 가지, 예, 그 다음에 요런 가지들은 제거를 해줘야, 이렇게 필요 없는 가지들은 세력이 아주 좋죠. 요 측지가. 그리고 요런 애들은 제거를 해줘야, 아, 가로수, 가로수로서의 역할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렇게 교차되는 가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마을에서, 어, 마을에서 관리를 이제 부역을 해서 <laughs> 요걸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심을 때들은 신경을 써 주시는데 농산일에 바쁘다 보니까, 어, 여기도 보시면, 어, 잔가지들이 아주 많이 나와 있죠. 얘네들은 다 제거를 해 주셔야, 제, 해줘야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가지, 겹치는 가지, 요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이렇게 겹치는 가지, 이런 것들은 다 제거를 해 주셔, 해줘야 나무가 건강하게 자라겠죠. 그래서 눈은 아주 발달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신초들, 작년에 나온 신초들은 반드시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에, 요 옆나무는 관리가 아주 잘 돼 있네요.
어, 잔가지들이 거의 없죠. 근데 좀 세력은 상대적으로 좋은 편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맹아들이 튀어나오죠. 이렇게 요런 애들은 요런 애들은 반드시 제거를 해 주셔야 해줘야 되는데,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눈이 튀어나오죠. 요런 애들은 제거를 반드시 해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지면에도 보시면, 아, 여기 보시면 여기도 지금 맹아가 많이 튀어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제초 작업을 하다 보면은 예초기로 빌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주간에서 바짝 잘라주질 않았기 때문에 또 튀어나오게 되죠. 아니면 이제 제초제 약을 뿌려두고 이제 나무 상 건강에 안 좋아질 것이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방지를 해줘야 되는데, 가로수로서는 아주 좋은 나무 중에 한 나무입니다, 이 마가목이. 그래서 오늘은 마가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자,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신바람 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